붕당의 사전적 의미로는 이해관계나 주장 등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인 무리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붕당이라는 말 속에는 이미 순수한 의미는 아닌 정치적인 의미가 들어갔다고 봐야겠습니다. 이런 의미에서 구양수가 왜 붕당론을 썼는지에 대한 배경이 있겠지요. 첫째는 정치적인 배경이 되겠는데요. 당나라 말기 때에 주전충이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가 당시에 청류파 선비들을 붕당을 결성했다고 하는 제목으로 대거 학살시키고 그럼으로써 그 관료들에게 붕당에 대해 일체 금기시했던 그런 예로부터 시작이 됩니다. 때문에 이 붕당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의미보다도 부정적인 의미가 더 강조돼서 붕당을 지으면 목적이 무엇이었든 간에 죄를 묻는 분위기는 송대에까지 이어져서 송대의 대신들조차도 붕당을 짓는 것을 서로 경계했었습니다.